마켓비의 비밀 최초 공개합니다. 매 시즌마다 글로벌 가구 시장엔 트렌드가 존재합니다. 여러 나라, 여러 브랜드에서 비슷한 상품을 팔고 있는데요. 이 브랜드들은 각자 다른 공장에서 각각의 디자인을 만드는 걸까요? 정답은 아니요. 전 세계 유명 가구 브랜드들이 모두 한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는 사실. 게다가 여러 유통 단계를 거치며 가격대는 높아질 수밖에 없죠. 여기서 알 수 있는 마켓비 가성비의 비밀. 마켓비는 글로벌 브랜드와 한 공장에서 만들어진 상품을 중간 유통 없이 바로 가져오니까 최저가를 고객에게 제공하죠. 가장 합리적인 가구 쇼핑. 품질은 높이고 가격은 낮추자. 마켓비에서 만나보세요.